오늘 다 배웠습니다. 총정리 들어갑니다. 네 가지 배웠죠. 좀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마지막에 아폴로니우스의 원까지. 자, 원의 정의입니다. 원은 평면입니다. 평면. 공간이 있으면 이건 구가 됩니다. 응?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이 점으로 찍힌 이 도형이 원이다. 그때 이 찍힌 점을 한 가운데 이것을 우리는 원의 중, 중, 점이야 중심이야. 중심. 원의 중심. 그 다음에 이 일정한 거리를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원은 중심과 반지름만 찾으면 뭐든지 해결. 그, 그것을 좌표 평면상에 딱 그려보면 그 중심을 A, B라고 잡아놓고 일정한 거리를 R이라고 하고 떨어진 거리에 있는 한 점을 P라고 잡아주면 우린 선분 씨피는 선분 씨피는 반지름과 같다. 양변 제곱해주면 이렇게 될 수 있겠다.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이다. 이게 이 원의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R인 원의 표준형이다. 이게 원의 표준형이다. 원의 기본형은 뭐다? 중심이 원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다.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을 원의 기본형, 얘를 표준형이라고 한다. 그러면 기본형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 표준형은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r. 일반형, 이걸 전개를 쫙 시켜. 전개를 쫙 시켰을 때 마이너스 이에이를 large A, 마이너스 이비를 large B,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뭐 r제곱을 large c라고 치환했을 때 이것이 일반형인데 무조건 원 되는 건 아니다. 이것이 원이 되는 조건은 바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가 영보다 커야 돼. 이것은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돼. 루트 일이 영보다 커야 돼. 중심은 마이너스 절반, 마이너스 절반. 됐죠? 반지름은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 외워두면 좋다. 알겠죠? 이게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일반형을 만나면 무조건 뭐로 바꿔라? 표준형으로 바꿔라. 완전 제곱식 두 개를 가지고. 됐죠? 그러면 중심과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겠다. 이게 원의 전체입니다. 자, 중심이 A, B고 X축에 접하는 원은 그려라. 그려라. 그죠? 근데 저 반지름은 뭐랑 똑같아? Y좌표의 절대값과 같다. 그래서 반지름의 제곱은 이렇게 될 것이고 이건 B제곱과 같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b의 제곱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y축에 접하는 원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반지름은 뭐랑 같다? 절대값 a와 같다. 그래서 제곱을 해주면 그래프를 그려라. 그래프를 보면 이해된다. 그래서 이렇게 a제곱 반지름 제곱이 들어갈 수가 있겠다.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반지름은 양수기 때문에 일 사분의는 r, r이고 그러니까 x제곱 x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제곱이다. 변수가 r밖에 없어. 이 사분면은 마이너스 r, r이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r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플러스가 될 것이고 영 되는 x값 영 되는 y값이기 때문에 r 마이너스 r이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 아닙니까? 이 네 가지 표준형을 기억해라. 됐죠? 그려라. 오케이.
자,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하는 첫 번째는 일반형. 원의 일반형에 대입해서 A, B, 연립해서 A, B, C값을 구하는 방법이 되겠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원을 그려. 원 위에 세 점이 딱 있어. 이렇게. 딱 있는데 원의 중심을 잡아. 잡아놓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가 다 똑같아. 어? 그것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다. 됐죠? 그 다음에 아폴로니우스의 원 기억나십니까? 우린 우리가 자 선분 A에서 P까지 거리가 그 다음에 B에서 P까지 거리의 B가 M 대 N으로 일정해. 어? 그 P, P가 그린 도형은 요 선분 에이비를 우리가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다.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다. 아니면 내항끼리고 외항끼리 곱을 해서 집어넣고 산수해도 된다. 라는 두 가지 방법을 가르쳐드렸습니다. 아폴로니우스의 원까지 다 배워. 그리고 오늘의 명언. 음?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상이다. 아, 명심도 명심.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